이 뭐야? 철갑이네. 효과 발동 중이네. 안녕 야옹 해적아. 나는 야옹 닌자라고 해. 앞으로 잘 지내보자. 잘 지내보자고 했잖아. 잘 지내보자고 했잖아. 다시 일어나. 아, 일어나네. 나는 닌자라는 이 사용한다. 어떠니? 이거 멋지지? 아, 안 멋져? 안 멋져? 안 멋지냐고! 짜샤! 오, 버섯해. 보스, 너의 파츠를, 그 야옹이 줄 수 없니? 나 그 야옹이 좋아하거든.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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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아프다. 진짜, 힘내. 이거 진짜 세다. 하지만 이 스킨을 방어할 수 있을까? 안 돼. 와이. 짜자자자자. 야, 나 스킬만 끝내겠다. 나 스킬만 끝낼 테다. 짜하! <laughs> 언제 쓴데? 나의 열기가 느껴지는가? 전부터 스킬 쓰기.
됐다.
뭐야, 왜 던져?
이거 오기 전에 먹어.
응. 오호, 다음. 와하!
보니까 안 나오지.
완전 많아. <laughs> 맛있다.
누나랑 젤리 먹을까? 싫어, 싫어 말고.
효과 발동 안 하네? 응. 괜찮아, 내 닌자야. 없어? 그래? 야, 안 맞아. 왜 이렇게 잘해? 하하, 나도 방어는 할 줄 안다는.
구석에 몰렸다며. 예헤이. 냐냐냐냐오니 냐냐냐냐오니 냐냐냐냐 냐옹이라는 냐옹이라는 냐옹냐옹냐옹이라는 냐옹. 난 토끼를 거부해? 거부해? 거부해 니가? 그러지 말아줘. 제발. 뭔가 이렇게 헛! 자! 헛! 자! 자! 나 이래봐도 싸움 잘하는 야옹이다. 오, 좋은데? 야, 방이 내가 있어? 응? 그 방망이 주면 안 될까? 주면 안 될까? 안 될까? 안 될까? 안 될까? 안 될까? 안 돼? 야호! <laughs> 나 그거 줘. 그 방망이 잡아버린 거야. 응? 그럼 내가 이 호랑이가 야옹인가 여기에서 공격할 수 있어. 아유, 공격 하나도 못하고 죽었네. 아, 죽을 뻔. 어허, 야, 오케이. 안녕, 야옹이 내 야옹이다. 아, 그럼 이거를 할 수 있다고. 난 야옹이가 있다는. 와이. 이게. 역시 보루스라 다르고. 하지만 내가 이긴다. <clears throat> 나나나나냐냐냐냐냐냐. 유후. 오케이. 몸통을 바꿔볼까? 아, 싫어.
짠! 난 야옹이 해적. 난 야옹 해적 닌자다. 닌자인데 왜 이러고 있지? 난 닌자지만 야옹이다. 이거를 갖고 있지. 사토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머리 바꾸고 싶다. 머리 좀 내놓으면 안 될까? 내가 이걸로 끊어줄게. 소공격이야. 왜 그래? 뭐야, 왜 이렇게 약하지? 빠이. 치치. 이건 때렸네? 근데 아프다, 너무. 네 공격. 니 그검 주면, 아, 내가 그검 있지? 있는데 왜 이랬을까? 왜 이랬을까? 아이고. 호랑이 굴에, 야옹 굴에 들어가지고, 야옹이, 야옹이, 야옹이 굴에 들어가지고. 랄랄랄랄랄랄라. 아, 안 줬어. 니한테 달라야겠다. 야, 나 그거 좀 줘. 나 네 머리 좀. 네 머리 마음에 든다, 어? 아, 네 머리 마음에 들어서 나 지금 네 머리 때리고 있잖아. 어? 아이고, 이렇게 약할까. 레디, 파이트! 미안해. 내가 이렇게 약할 줄 몰랐어. 딱 두 방 때리고 죽었네. 난나나. 안 줬어? 감히 나한테 그걸 안 줘? 야, 난 네 머리 필요 없다. 내놓지 마라. 알겠지? 알겠지? 알겠냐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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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냐고. 랄랄랄랄랄랄라. 닌자 머리 내라, 그 대신. 닌자 머리 내놓으세요. 닌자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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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닌자 머리. 짜잔, 짠, 짜잔. 감히 나에게 안 줘? 나에게 안 줘? 감히, 검. 헤드라도 주라.
미라? 미라. 안녕, 냐옹아. 너 나랑 똑같은 거 나는 닌자가 됐어. 하하. 야, 닌자가 너한테 질 수 있는 보자, 어디. 한 번쯤은 안 줄까? 안 줄까? 절대로 안 줄 거야, 너한테. 넌 내 친구지만. 닌자의 머리를 잘라. 닌자의 머리를 잘라. 닌자의 머리를 잘라. 내놔, 닌자 머리. 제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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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언니 방만 있으면 안 될까? 축하! 짜잔! 죽방! 짠! 짜잔! 죽방! 이제는 이렇게 죽방을 해줘야 되는데 안 했네. 오, 미라 때. 아, 미라 징그럽게. 죽방! 왜 죽방? 네가 감히? 죽방 맞아. 어디서 이게 TV 나 열받았어. 정말 하나 갖고 있냐? 응? 나 하나 몇 개 갖고 있어? 몇 개 갖고 있어? 몇 개 갖고 있니? 몇 개? 몇 개? 어? 다시 말해줘라. 10개 쓰면 5개 주고 100개 쓰면 50개 줘! 나나나. 짜잔, 짜잔. 미라. 미라. 나나, 붕대 감았어. 아파라. 네, 어쨌든 이렇게 냐옹 닌자 미라가 되었네요. 다 덤벼. 풀세트를 맞추지 못했네요. 그나마. 근데 닌자를 맞추고 싶었는데 이렇게 저의 로봇이 탄생되었답니다. 어휴, 야, 빙글이 도는 거 봐라. 안녕. 이 얼굴 좀 보여줘라, 모습 좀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어때요? 멋지죠? <laughs> 그럼 여기서 이만. 안녕. 안녕!